지상은 낙원이 돼. 일하고 싶은 사람은 일하라 이거야. 일하기 싶은 사람 좀 놀자 이거야. 자연스럽게. 맞아 맞아. 그럼 일하고 싶은 사람은 직장이 매니 매니가 돼. 놀고 싶은 사람은 그냥 놀아. 좋아 안 좋아요? 이런 낙원을 왜 불안지경으로 만들어? 맞아 맞아요. 나는 이런 거는 일도 아니야. 해바라기 씨 하나 만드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. 여러분들 이 지금 지구를 평정하는 거 이거는 그냥 내가 십 분이면 청와대에 앉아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야. 관계 장관 불러서 십 분이면 우리나라를 살려버려. 오천만 명의 고민이 하루아침에 없어져 버려. 그러면 국가 부채율이 좀 올라가겠지? 그래, 국가 부채는 나라가 좋아지면 천천히 갚으면 돼. 맞아 맞아. 이자가 없으니까 세월이 흘러갈수록 돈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국가 부채 이게 나중에는 아무 값어치가 없어져 버려. 아, 웃겨 안 웃겨요? 어? 아, 옛날에 어머니들이 저, 저, 저 육이오 때 빚진 거 아무리 빚이 많으면 지금 보면 백만 원도 안 돼. 그래 안 그래? 이거는 세월이 흘러가면 국가 부채는 떨어져 버려. 뭘 좀 아세요? 근데 이거는 놔두면 가계부채 천육백조 놔두면은 일 년에 백조 정도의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. 그러면 국민들 죽는 소리가 막 들려. 자살하는 소리가 막 들려. 이거 지도자가 이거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맞아.